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 뭐냐, 저기, <clears throat> 혹시 뭐 식당이나 가게, 뭐 제주도에서 뭐 제주도 뭐 식당들, 또 전국적 식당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맛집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농산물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. 연락 주십시오. 제가 홍보해 드리겠습니다. 홍보, 뭐 아파트, 이런 부분들, 뭐 분양, 또 모텔, 뭐 빌라, 또 이렇게 홍보하실 분들 있으면은 뭐 회사 홍보라든지 있으면은 010 네, 9240-1975로 연락을 주십시오. 아시겠죠? 예, 010 네, 9240-1975로 연락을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네, 6,000명입니다, 구독자. 그리고 아무튼 네, 서로 이야기 한번 해보게요.